안녕하세요, 이바입니다. 경제학이라고는 한 페이지도 공부해본 적 없는 좌파들이 이재명 정부 잘한다고 물고 빠는 레파토리 중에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게 있죠. 바로 코스피죠. 오늘은 이런 무식한 좌파들 때려잡을 수 있게 코스피, 주식시장과 환율에 관련된 이야기를 아주 쉽게, 경제학이 아니라 그냥 기초 경제 같은 것조차 몰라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엔 이십 대들도 친구들과 모이면 주식, 비트코인 이런 이야기들 엄청 많이 하는 세상인 만큼 주식시장과 관련된 관심이 뜨겁죠. 코스피가 사천을 돌파했다, 오천 시대가 열린다, 칠천오백 간다는 기사도 있더라고요. 상식적으로는 기분 좋아야 할 뉴스가 맞는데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주식이 이렇게 오르는데 물가는 여전히 높고 원달러 환율은 미친 듯이 뛰고 있어요. 쉽게 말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 돈의 가치는 떨어지는데 주가만 올라가는 이상한 상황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경제가 좋아 보이겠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완전히 반대라는 걸 알아야 하겠죠. 쉽게 풀어볼게요. 자, 코스피, 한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성적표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성전자, 현대차, 네이버 같은 대기업 주식들을 모아서 한국 경제가 잘 돌아가고 있나를 보여주는 숫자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코스피가 오른다는 건 기업들이 돈을 잘 벌고 있다, 혹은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 이런 의미로 해석되곤 합니다. 여태까지 그래왔어요. 근데 이번엔 조금 다릅니다. 네가 이찍이니까 또 깎아내리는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그런 게 아니에요. 상황을 살펴봐야죠. 기업 실적도 별로고 소비도 죽어버렸는데 코스피만 오르고 있다. 이건 분명히 이상한 상황이 맞습니다. 주식 거래를 안 해서 잘 모르셨던 분들도 이상하다는 걸 느끼실 수 있는 대목이죠. 코스피가 오르는 이유는 조금 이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번엔 먼저 환율에 대해서 알아보죠. 환율은 우리 돈과 다른 나라 돈의 교환 비율이죠. 오늘 달러 환율을 보면 천사백육십칠 원 정도 되는데요. 일 달러의 가치가 원화 천사백육십칠 원이라는 이야기죠. 예를 들어 환율이 천이백 원이던 시절에는 일 달러짜리 미국 과자를 천이백 원만 내면 살 수 있었겠죠. 근데 지금은 천사백육십칠 원이나 필요한 거예요. 같은 과자인데 우리 돈으로는 더 비싸진 거죠. 이걸 원화 가치가 하락했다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우리 돈이 약해졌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왜 환율이 오르고 원화의 가치는 약해지는 걸까 궁금해야겠죠. 한국 경제가 불안하다고 느껴지면 외국 투자자들이 달러를 들고 떠납니다. 너무 당연한 일이죠. 그럼 시장에 달러가 줄어들고 달러 값이 오르게 되는데 그게 지금 한국의 상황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게다가 금리도 낮고 수출도 줄었으니까 한국 돈, 원화의 신뢰도도 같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 결과 달러는 비싸지고 원화는 똥값이 된 겁니다. 처음에 우리가 했던 질문의 답이 여기서 풀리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 코스피가 왜 오르는 걸까? 이게 진짜 우리가 알아야 할 점인데, 우리 돈, 원화의 가치가 떨어졌다는 건 외국인 입장에서 봤을 때 한국 주식이 엄청 싸게 보인다는 뜻이겠죠. 헐값이 된 거예요. 어? 원화가 엄청 떨어졌네? 삼성전자 주식이 완전 할인가네? 외국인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내가 원래 이 달러는 줘야 살 수 있던 주식이 지금은 일 점 오 달러만 줘도 살 수 있으니까 한국 주식이 똥값이 됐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달러를 들고 와서 주식을 몽땅 삽니다. 그럼 주가는 쭉쭉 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결국 한국 기업이 잘해서 오른 게 아니라 환율이 높아진 탓에 외국인들이 몰려들어와 생긴 착시 현상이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진짜 성장의 신호가 아니라 일시적인 버블에 가까운 거죠.
여기에 정부 기관까지 개입을 하니 코스피는 계속해서 오르는 건데 이건 좀 복잡한 이론이 또 필요하니까 일단 넘어갈게요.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인데요. 원화가 계속 약하면 수입 물가는 계속 오르고 그럼 생활비는 더 비싸지겠죠. 기름, 전기, 식료품 모두가 오릅니다. 그런데 좌파 정부는 봐라, 우리 정부가 들어서니 코스피가 오르지 않냐, 주식이 올랐으니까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현실을 부정하고 잘 모르는 국민들을 속이는 행태를 보이고 있죠. 이게 완전 숫자 노름인 거거든요. 우리 국민들이 느끼는 현실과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좌파는 이런 짓들을 아무렇지 않게 합니다. 통계까지 조작하는 마당에 이 정도 거짓말은 너무나도 쉽겠죠. 아마 지금 찢정부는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야, 이걸 속네. 야, 이 개돼지들 이거 조금만 더 몰아치면 아예 생 거지로 만들 수도 있겠다. 그래서 정부가 이야기했죠. 지금이 투자 적기다. 청년들도 서민들도 빚내서 주식을 사라. 원화 천오백 원 시대가 곧 열릴 것 같은 그야말로 망조가 들린 작금의 대한민국에서 빚을 내서 주식을 사라고 국민들을 속이고 있는 거예요. 좌파 정치인들이 무식해서 경제를 모르니까 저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틀렸습니다. 몰라서 저러는 게 아니라 알면서 더 이용하는 겁니다. 많은 국민들이 빚쟁이가 되기를 원하는 거죠. 기준금리보다 물가가 높은 상황에서 빚을 내서 투자를 하라고 종용하는 건 결국 가계 부채만 늘리고 국민을 이자 구조의 굴레 속에 묶는 일이거든요. 정부에 속아서 주식으로 한탕 크게 벌어보고자 했던 국민들은 남은 게 빚밖에 없을 테고, 이때부터 정부는 다시 지원금을 풀거나 빚을 탕감해주거나 하는 포퓰리즘 가득한 복지 제도를 펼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럼 빚쟁이가 된 국민들은 어떨까요? 너무 좋겠죠. 우리 수령님 만세를 외치겠죠. 내가 주식 투자하다 날린 빚까지 전부 나라가 갚아준다는데 이렇게 좋은 나라가 또 어디 있겠어요. 결국 기본소득, 복지제도에 더 의존하는 국민들이 생겨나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정책에 의존하는 국민, 즉 통제하기 쉬운 개돼지 국민이 되는 거죠. 정부는 빚으로 국민들을 가둬놓고 복지로 길들여서 정책에 기대야만 살아갈 수 있는 경제적 노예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미친 듯이 나라가 써댄 세금은 누가 갚는다? 기업, 기득권, 상위 고소득자, 주택 보유자, 이찍이라고 불리는 우리들, 정상적인 국민들이 감당해야 할 몫이 되겠죠. 코스피가 오르고 있다고 해서 경제 대통령이 맞았다 입을 놀리는 무식한 좌파가 있다면 오늘 영상 내용을 좀 잘 숙지하시고, 주가가 오를 때 환율도 가계빚도 같이 오르고 있다면 그건 성장이 아니라 속박이다. 우린 지금 그 속박의 한가운데 살고 있다고 좌파 대가리를 좀 부셔주시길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조사는 여기서 마칩니다. 많은 사람들이 더 변화할 수 있게 이야기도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응원해 주시면 더 열심히 조사해 볼게요. 고맙습니다.